안녕하십니까, 도봉구 주민입니다. 아니 고양시 주민 고주입니다. 예, 맥라렌 570S. 아니 뭐 이게 도봉구주민 채널에서 이게 웬 슈퍼카냐 하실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분들 말고 정본자처럼 R8 그런 차량을 타는데 R8 스파이더나 포르쉐 터보, 그 다음 단계 아니면 업그레이드를 할까 옆그레이드를 할까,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걸 어떻게 타지? 이걸 어떻게 운전을 할 수 있지? 이거 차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방지턱 같은 데를 어떻게 걱정을 많았는데, 그래도 앞 쇼바가 리프트 기능이 있는데 생각보다 차 운전하기도 너무 쉬웠고요. 서스펜션이 터졌을 때 비용이 부품 단가가 400만 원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차량 금액이 아무래도 3억이 넘는 차다 보니까 400만 원은 약간 뭐 이런 표현하면 좀 그런데 얼마 되지 않는 그런 껌값이죠. 이런 차를 모시는 오너분들한테는. 카본 풀 패키지가 들어가 신차 값이 무려 3억 4천짜리라고 해요. 아, 예. 제 차주분이 보고 계시는데, 네, 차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솔직히 말해서 이거 문 여는 방법 몰라가지고 좀 살짝 좀 창피했거든요. 예, 문 여는 방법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그냥 저는 이 맥라렌 570S 문 여는 방법과 <laughs> 타는 방법, 시동 켜는 방법, 그냥 일상 주행에서 우리가 만약에 혹시 이 차를 만났을 때, 봤을 때, 지인이 누가 사왔을 때 쪽팔리지 않게 설명할 수 있는 그 정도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페라리들은 이렇게 안쪽에 인테이크 안쪽에 숨겨놓는데 얘는 없더라고요. 여기도 다 카본이어가지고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래 이렇게 보면은 요만하게 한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이렇게 고무 파킹이 있거든요. 여기를 살짝 눌러주면은 이렇게 창문이 내려갑니다. 살짝 이렇게 살며시 올려주면은 문이 이렇게 열리죠. 차 자체도 카본 tub로 돼 있는데 욕조처럼 이 카본 샤시에다가 구동축 앞바퀴와 엔진, 미션, 구동축을 이렇게 넣어준, 그런 차량입니다. 다리를 먼저 넣어도 되고 엉덩이를 먼저 넣어도 되는데, 아, 이게 그래도 이쪽 카본 tub가 타고 내리기 쉽게 약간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가죽으로 tub가 다 쌓여져 있네요. 이게 남자분들은 타기가 바지를 입으니까 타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미니스커트나 입으면 이건 뭐 그냥 무조건 쩍벌이 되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타면 됩니다. 안락하지 않나요? 생각보다 밖에서 봤을 때는 차가 되게 와이드하고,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이쪽 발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프론트 바퀴 쪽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 왼발 두는 위치가 애매해요. 어느 정도냐면은 이 왼발이 브레이크에 닿을 정도로 되게 좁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발이 크시거나 체격이 조금 있는 분들은 이 왼발 위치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굳이 단점을 뽑자면은 그거 딱 하나였습니다. 엔진룸 여는 버튼이 안 보이네요.
R8은 여기 옆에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혹시 차주님 이거 엔진룸 어떻게 여나요? 아, 못 열어요? 네. 아, 오일 교체하는 주입구만요? 아, 다 풀려가지고. 와, 저 지금 여러분들도 몰랐죠? 저도 몰랐는데 사실 좀 부끄러운데 여기 지금 엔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laughs> 이 엔진룸 개봉이 안 된대요. 이건 또 처음 안 사실이네요. 약간 그 알파로메오랑 비슷하네요. 알파로메오 4C 같은 경우도 앞에 본넷을 못 열거든요. 아, 세상에 이런 날이 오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맥라렌 시승이라니요. <laughs> 부담된다. 아, 부담된다. <laughs> 얼굴은 비치지 않았는데 한번 그때 재규어 F타입을 타다가 팔고 지금은 이제 718 GTS를 타죠.
네네.
<laughs> 이제 한번 570S를 타보는데 솔직히 이런 차 접하기 힘들잖아요. 우리 같은 이제 이런 일반 서민들한테.
서민들.
<laughs> 근데 이 차가 지금 중고차로 많이 내려왔어.
네.
정말 많이 내려왔어. 지금 1억 한 지금 매물 중에는 한 키로수 한 7만 키로 정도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걔가 1억 6천인가 6천 정도 하더라고. 그러니까 물론 1억 6천이면은 무슨 이게 서민이 살 수 있는 차냐 할 수 있겠는데, 저 같은 경우도 바로 전에 타던 게 아우디 R8, R8 같은 거 그런 거 타던 사람들은 이제 한 단계를 더 위로 올라갈 때가 이제 보는 게 이 페라리 캘리포니아 T나 아니면은 뭐 람보르기니 우라칸 911 터보 그런 모델들이 얘네랑 딱 가격대가 비슷하거든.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우선은 그냥 이거는 저는 뭐 포르쉐를 되게 좋아하지만 저는 만약에 911을 살 능력이, 터보를 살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570을 살 것 같아요. 우선은 디자인하고 그리고 이 낮은 차고가 주는 이 느낌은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서스펜션이 되게 편해. 평소 데일리로 타도 그렇게 큰 지장이 없을 정도로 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앞 서스 같은 경우는 리프트 기능까지 넣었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차가 front overhang이 생각보다 길거든, 맥라렌들이. 낮은 주차장이나 그런 데를 내려갈 때 이제 차고를 올려가지고 올라갈 수 있게 이제 리프트 기능도 있다 보니까 그냥 평소에도 그냥 타고 다녀도 좋은 것 같아. 지금 718 타고 있잖아. 걔랑 비교해서 어때? 차체 이런 느낌은?
시트만 조금 약간 쿠션감이 없는 거지.
아, 시트?
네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차가 겉에서 보기에는 되게 와이드하고 되게 컸잖아, 옆으로.
그러니까 거칠고,
근데 막상 타니까 되게 작지 않아?
아, 네네. 컴팩트한 느낌? 약간, 네, 네네.
되게 좀, 되게 안에가 되게 좀 타이트하지, 되게. 오!
오,
<laughs> 이게 확실히 3.8리터, V8 3.8리터야.
아, 네네.
3.8리터 보통 하면 보통 막 V6라고 생각을 하잖아.
네네.
트윈 터보야. 아우. 근데 차가 <laughs> 야, 이거. 근데 운전하기가 생각보다 되게 편해.
그러니까요.
진짜 편해, 생각보다. 그냥 뭔가 이 차를 타고 있으면은 서킷이나 winding 도로 그런 데보다 그냥 사람이 많은 신사동이나 <laughs> 그런 강남 한복판 있잖아.
네네.
그런 데를 가고 싶어.
아, 맞아요.
미션 같은 경우는 듀얼 클러치를 기반한 SSG 미션이라고 하더라고.
네.
미션이 생각보다 되게 편해.
음, 어,
그리고 지금 시동 꺼졌잖아. 시동이 꺼졌어. Stop and go.
슈퍼카에.
<laughs> 슈퍼카에 고속도로 같은 데 올라가면은 10 정도는 나온대. 슈퍼카 치고는 물론 뭐 슈퍼카 타는 분들이 뭐 연비 그런 거 따지시는 분들이 없겠지만 그런 거 슈퍼카 치고는 연비가 되게 좋지.
음, 네.
그리고 이거 시트 조절하는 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 그러네.
시트 조절하는 게 여기 있어. 여기.
아, 요 앞쪽으로.
이게 아무래도 카본 터브로잖아. 카본 터브다 보니까 여기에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넣어놨더라고.
네네. 음, 앞쪽으로.
약간 이게 그 영국차 중에 그 애스턴 마틴 있잖아.
네네.
애스턴 마틴 같은 것도 여기 있는데, 근데 되게 슈퍼카인데 뒤에서 지금 보면 막 아지랑이가 막 지금 올라오는데 시동이 꺼진 게 너무 웃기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음, 그니까요.
이게 stop and go가 이렇게 있는 게? Stop and go를 끌 수도 있네.
음,
한 9천에서 1억짜리 지금 뭐 R8이나 포르쉐를 타고 있는데 다음 차를 넘어가기에는 정말 좋은, 정말 좋은 차 같아.
네.
맥라렌 하면은 약간 감가에, 신차로 사면은 감가를 되게 많이 맞는다고 하는데 보통 이미 이렇게 중고로 몇 년이 된 차들은 감가가 다 어느 정도 됐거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중고로 사서 좀 타다가 나중에 팔아도 그렇게 심한 감가를 당하지도 않을 것 같고. 아, 근데 차 너무 좋다. 아, 사고 싶다, 태호야.
네.
진짜 사고 싶다. 실내도 이 알칸타라도 옵션이라 그래. 그러니까 이제 맥라렌이 이 570S 같은 경우는 깡통 차량 가액이 신차값이 2억 8천인가?
음, 음,
2억 5천인가 정도 하는데 옵션을 이건 지금 다 넣은 상태라 그래.
네네.
그래가지고 이게 한 3억 4천짜리라 그래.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게 가죽으로도 돼 있는데 이거를 다 알칸타라로도 이렇게 다 바꾼 것 같아.
음,
중고 슈퍼카, 스포츠카를 고민한다면은 맥라렌 570은 진짜 추천해.
무조건, 네.
무조건 추천해. 오호!
와,
<laughs> 와, 뭐 가속력하고 그런 거는 뭐 논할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 초반 토크가 확실히 이게 트윈 터보다 보니까 이 토크가 너무 좋다.
<laughs> 네.
이거 끌고 그냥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지금 차주분이 제 주차장에 있는데요. 예, 그냥 끌고 집에 가고 싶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핸들 사이즈도 딱 좋아.
저희가 좋아하는,
정말 운전하기 정말 딱 좋고, 이 paddle shift 크기도 와, 이거조차도 다 드라이 카본으로 돼 있어.
어,
다 카본에 알칸타라에,
앉아있는 것 자체만
그냥 앉아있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아.
만족감이. <laughs> 아, 근데 죽인다. 아니, 근데 진짜 편한데요?
차 너무 편하지.
네.
주차하기도 생각보다 되게 수월해.
음,
뭐 물론 뭐 후방 카메라도 있고 차 폭이 넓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그렇게 뭐 운전하는데 나쁘진 않네. 뒤에 후방 감지기도 있네. 어우. 어우. 이건 뭐 이게 제끼는 것도 없네. 야, 이거 트렁크 크기는 알파라고 그다음에 포르쉐 911보다 폭은 비슷한데 이 깊이감이 조금, 예, 조금 작네요. 여기는 진짜로 이거는 캐리어 하나도 소형 캐리어 하나가 겨우 들어갈 사이즈, 아니면 뭐 보스턴백 정도 담을 사이즈네요. 예, 트렁크 공간은 조금 작은데 그래도 얘는 뒤에 공간이 약간의 뒷공간이 있더라고요. 이쪽 안쪽으로, 예, 이렇게 뒷공간이 살짝 넣을 수 있는 뒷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조그만, 예, 시크릿 박스가 있어요. 이렇게 뭐 거의 뭐 안경 정도? 예, 안경 정도 넣을 수 있는 이런 시크릿 박스가 있고요. 사실 뭐 억지로 깔려고 해도 깔 게 없어가지고, 예, 그 정도로 차가, 맥라렌을 도대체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차를 타시는지 모르겠는데, 글쎄요, 저는 중고차 가액으로 1억 후반에서 2억 초반대 이런 차를 과연 만날 수 있을까요? 다음 주에 더 현실적이고 재밌는 차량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양시 주민 고주였습니다.